이 교구는 점심식사 거리는 얼마라는 교구로 초등학교 고학년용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얼마나 먼 거리를 이동해서 오는지를 알아보고 이러한 음식의 먼 거리 이동이 기후변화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교구입니다. 교구는 식사 그림 삼 종, 식사 거리 줄자 삼 종, 그리고 식사 거리 계산 워크시트로 구성되어 있고 이 외에도 보조학습 자료로 학교 급식 거리 워크시트, 보조학습 피피티가 있습니다. 우선 맑음이 카드를 읽어보면서 동기 유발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 다음 식사 그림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보면서 어떤 식사의 거리가 가장 길지 생각해 봅니다. 학생들은 식사거리 워크시트로 각 점심의 이동거리를 계산합니다. 교사는 이동거리를 잘 계산했는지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세 개의 식사거리 줄자를 잡아당겨 음식의 이동거리를 비교합니다. 줄자에 표기된 음식을 보면서 느낀 점과 새롭게 알게 된 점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음식거리 줄자에는 감을 수 있는 도구가 함께 있습니다. 보조학습 피피티를 보면서 먼 거리에서 음식이 이동했을 때 생기는 문제점과 음식의 이동거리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배웁니다. 이 교구 활동 이후에는 영양교사의 도움을 받아 실제 학교 급식의 원산지와 이동거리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신의 식생활과 기후변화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업이 될 것입니다.